영적 서밋을 누린 다윗 다윗 이야기로 출발. 어느 날 하나님이 사무엘한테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넌 이새 집에 가서 기름을 부어라. 거기 두면 내가 한, 한 왕을 보았느니라.
사무엘이 기름 뿌리병을 가져다가 다윗에게 부으니 그날 이후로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되니라.
너희가 이기면 내가 종이 되겠고, 내가 이기면 너희가 종이 되리라. 하하하하.
나는 칼과 창과 반창으로 나온다. 난 만군의 이름으로 나간다. 예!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라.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왔다. 그렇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왔다.
나는 만군의 여호와로 나왔다. 야!
영적 서밋 사무엘과 다윗 때문에 시대의 재앙을 막았어요.
나도.
나도 시대의 재앙을 막고 싶어요. 뿅! 가득하는 아, 다윗이 있어요.
나의 꿈은 달라요. 세상의 꿈과는 다르죠. 나의 목표를 이루는 그런 꿈과는 다르죠. 나의 꿈을 들어봐요. 세상의 꿈과는 다르죠. 주의 언약을 이루는 하나님 주신 꿈이죠. 흔들리지 않아요. 포기하지 않아요. 언약의 꿈이 있기에, 분명한 미래 있기에, 내 기도 속에서 임마누엘 누리죠. 언약의 작품 만드는 세상 살릴 꿈이 있기에.
와하하하하하. 나에게 덤빌 자가 있느냐?
나다!
어이? 저 꼬마 녀석은 누구지?
넌 칼과 단창으로 나왔지만 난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로 나왔다.
여호와 이름으로 나왔다고?
그래.
하하하하.
아, 윙윙윙윙 풀어!
오, 뺐구나. 오.